정치적으로 어쨌든 쌍용 문제와 관련돼서 특히 이제 표현하자면 쌍용 문제와 관련해서 좀 정치적으로 이렇게 좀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에 대해서 오히려 그러니까 몇몇 분들은 되게 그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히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용산 참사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건 잊힐래야 잊혀질 사건이 아니거든요. 이거를 누가 안고 가도 안고 가야 할 문제인데 나오는 이 용산을 언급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볼 적에 대표님만 내가 어저께 이렇게 보니까 용산 참사, 예, 언급을 하셨더라고. 왜 용산 참사를 그 사람들 용산이나 쌍용이나 왜 안고를 못 가느냐는 거지. 이게 MB 정권에서 일어난 문제지만 MB가 책임져야지 되지만 눈가기를 막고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다음 정권에서도 그냥 막으려느냐는 거죠. 이거는 잊혀질 수가 없는 사건이라는 걸. 예, 그래서 우리도 여기서 지금 농성을 하고 지금 압박을 하고 하려고 우리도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책임자 처벌까지.
그러니까 이제 책임자 처벌까지.
진상규명하면 책임자 처벌까지 가야지.
응. 책임자 처벌까지 가야지.
빛나는 역할을 하기 위해 출마한 것도 아니고 지금 절박하게 해결돼야 될 문제들에 대해서 목소리를 어쨌든 강하게 좀 반영해야 된다는 그런 역할로 제가 참여를 했기 때문에 뭐 제 사명으로 소명으로 생각해요. 예를 들어 쌍용자동차 문제도 민주당 같은 데서는 뭐 때 되면 한 번씩 이렇게 떠들어주면 되지만 저는 여기서 지금 저렇게 농성장이 철거되지 않는 한, 저 승리를 통해서 마무리되지 않는 한 항상 이건 제 문제란 말이에요.